우리 모두 삶에서 한 번쯤 이제 끝인가 싶은 순간을 경험합니다. 경제적 불안, 관계의 상처, 건강의 위협, 사회적 변화 앞에서 마음이 눌려 머리를 숙이게 될 때가 많지요. 그런데 성경 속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놀랍게도 머리를 들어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여기서 속량이란 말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. 값을 치르고 되찾음을 의미하는 이 단어는 고대 그리스어 사전에서도 ransom, deliverance라 정의됩니다. 즉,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삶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의 완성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선언입니다. 삶 속에서 우리는 많은 책임을 짊어지고 있습니다. 가정의 생계, 자녀의 미래, 직장과 사회에서의 자리, 이런 무게들이 우리를 고개 숙이게 합니다. 그런데 이 본문은 고개를 숙이라는 말이 아니라 머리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라는 말을 전합니다. 왜 하늘이냐고요? 머리를 들 때 우리는 아래만 보지 않고 위를 봅니다. 위를 본다는 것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을 주목하겠다는 태도 전환입니다. 그리고 속량이 가까웠느니라는 말은 단지 먼 미래의 은유가 아닙니다. 예수님이 오신 그 순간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이미 구속이 시작되었고 그 완성이 다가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즉, 오늘의 불안과 고립 속에서도 우리는 끝을 향한 두려움이 아니라 완성으로 향하는 믿음의 여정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. 삶이 무거울 때 머리를 내려 깊은 한숨을 쉬기보다는 잠시 머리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십시오. 나는 외롭고 지쳤다고 느낄 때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이 나의 속량을 준비 중이심을 기억하십시오. 자녀의 미래가 불안할 때, 직장의 변화가 두려울 때 우리가 바라보는 최종 목적이 끝이 아니라 완성임을 붙잡으십시오. 머리를 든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머리를 든다는 그 짧은 행위 속에 믿음의 방향이 바뀌는 순간이 있습니다. 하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나 자신보다 더 큰 이야기에 참여하게 됩니다. 하나님이 이미 시작하신 구속의 이야기 말입니다. 오늘 당신의 머리를 들어 보십시오. 그 하늘 위에서 울려 퍼지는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. 두려움 대신 확신으로, 불안 대신 소망으로 그 길에 함께 머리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서 계시길 기도합니다.